샬롬, 좋은 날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빛이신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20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다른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여라. 내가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엄숙히 명령한다. 너는 이것들을 편견 없이 지키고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처리하지 마라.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안수하지 마라. 다른 사람들의 죄에 동참하지 말고 너 자신을 깨끗하게 지켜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잦은 병을 생각해 포도주도 조금씩 먹도록 하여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분명해서 먼저 심판을 받고 또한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다음에 심판을 받는다. 이와 같이 선한 일들도 명백히 드러나고 그렇지 않은 것들도 숨길 수 없다. 아멘. 빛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더 밝게 빛납니다. 그리고 어두울 때는 몰랐던 것들이 한 줄기 빛이라도 들어오게 되면 그곳에 먼지, 더러운 것들, 숨겨져 있던 것들이 밝히 드러나게 됩니다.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두워서 깨닫지 못했던 그곳의 더러움들, 숨겨진 것들이 그대로 방치되어 영원히 발견되지 못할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드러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더러움들, 숨겨진 것들이 드러나게 되면 그것을 처리하는 과정은 조금은 버겁고 고통스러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드러남을 통해 그곳은 깨끗하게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엔 남들이 아무도 모르는 은밀한 죄들, 마음들, 숨겨져 있는 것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빛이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추어 볼 때 모든 것은 반드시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고 싶지 않아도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 양날선 어떤 칼보다도 더 예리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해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죄를 짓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특정한 죄가 아니어도 죄를 짓는 모든 사람들을 찔리게 하고 편견과 불공평, 경솔함을 금하며 방관과 절제하지 못한 모든 것들을 밝히 드러내고자 합니다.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어두운 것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드러내고자 하시는 열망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엄격한 기준으로 수많은 율법들로 연약한 인간의 몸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규칙들로 우리의 마음이 때로는 무겁고 버겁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살리려 하는 열망이 없지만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힘겹고 버거운 그 순간에도 다가오셔서 우리를 살리는 명령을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자꾸 숨기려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그것이 가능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은 숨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본성도 결국 숨는 것이 되어버렸죠. 그것이 마음이 아팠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숨어 사는 우리를 구출하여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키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회복의 과정에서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들은 우리를 자꾸만 메마르게 하고 죽게 합니다. 그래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드러내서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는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 그 투명한 빛 앞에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빛 속에서, 그 따뜻한 빛 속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상처가 고쳐질 것입니다. 드러내시는 이유는 징계함이 아닌 드러내어 고치시기 위함입니다. 드러내시는 이유는 부끄럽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더욱 단단히 만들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빛을 비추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고치시기 위해, 더욱 단단히 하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에 내 마음을 비추어 보기 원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 숨겨져 있는 것들, 은밀한 것들 다 드러내어 떠나가기를 소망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땅히 그렇게 할 능력이 있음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잠잠히 기도합시다. 하나님, 드러내어 주십시오. 고쳐 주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단단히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우리의 몸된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은 7월 말 진행되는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해 집중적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제는 위대하신 하나님입니다. 준비의 모든 과정과 선교의 기간 동안 위대하시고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선교팀을 통해 필리핀 현지 영혼들이 복음을 듣고 살아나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청소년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가 연합되고 기쁨과 사랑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은 아메리카 대륙의 마르티니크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마르티니크는 섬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제주도의 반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 땅은 화산 폭발과 지진 등 자연재해로 고통을 많이 겪습니다. 게다가 깨어진 가정, 마약 중독자, 부도덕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교회가 깨어있어 아픈 영혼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도록 십자가 복음으로 교회들이 무장하게 하시고 말씀을 가르치며 기도의 능력을 힘입어 전도할 때 이 땅이 변화되도록 역사하여 주십시오. 함께 마르티니크를 위해 기도합시다.
이 시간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